화현의 부처님이 뭐 보고 깨달았냐? 개구리. 어, 보니까 얘는 이쪽 오른쪽으로 뛸 것 같았어. 근데 갑자기 개구리가 왼쪽으로 뛰어버렸어. 그 자연을 보고 새 한 마리가 앉아 있어. 그러면 그 새 한 마리를 딱 보고, 아, 저 새가 날아갈 때 어디로 날아갈까? 나는 이걸 예상했는데 저리 갔지? 라고 그 의구심을 파고들어서 그 의구심의 핵심을 깨달았어. 아, 쟤는 나와 다른 마음을 갖고 있구나 라는 그 뿌리를 화현의 부처님은 알았다. 그래서 깨달음을 얻었다. 네가 어떻게 어떻게 될 거라는 건 알아. 나와 있어. 너의 운명이니까. 그런데 이치는 분명히 바꾼, 바뀐다 그랬어. 그래서 너는 의식이 있잖아. 사람이 하는 말귀를 알아듣는 의식이 있어. 이 법을 모르고 여러분이 혼자 일상을 살아. 그러면 대부분이 네가 지은 업의, 업의 흐름대로 갈 수밖에 없어. 살아있는 생명체는, 인간이라는 건 마음을 갖고 있잖아. 그래서 마음이, 너도 마음 나도 마음. 그래서 상대성이야. 내가 마음을 일을 주었을 때 네가 그 일을 받아들이느냐 나쁘냐 상대성이잖아. 사람의 이치는 자기 의식이 있어서 항상 변할 수가 있어. 그래서 단답으로 너는 이렇게 돼 라고 확정을 지을 수가 없다. 사람으로 태어나는 건 의식이 있어서 옳고 그름을 분별해서 네가 취사 선택을 해라. 이 기회를 준 거야.